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저녁 시간에 드디어 이렇게 먹, 먹방을 찍게 됐네. 오늘 나는 이 김치컵라면 먼저 나는 저 아까 우리 엄마한테 받았던 만 원으로 유언제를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는 남은 그 오천 원을 이용해서 난 이렇게 라면과 참이슬에 이게 우유까지 다 해결해놨네. 이제 엄마가 왜 술을 많이 먹, 음, 술을 자제하라 했었던 건지 이제 좀 나, 내가 조금이나마 알 것 같네. 대부분 나는 이렇게 아침에서 점심 사이에 많이 먹었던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그게, 그게 엄마한테는 충격적이었나 보지. 응. 아니, 엄마, 내가 상민이가 엄마한테 버팀목이나 아빠가 그리고 엄마를 보호해야 되는 것도 보호, 보호도 해, 해야 한다고 하셨으면서. 음. 아니, 지금 그리고 집에 나 상민이 아니면 집 지키는 아들이 지금 누가 있어? 나, 나, 나 아니면 지금 지키, 집 지켜주는 사람도 없잖아. 그리고 지금 엄마 피곤해 보이기도 하고, 어차피 지금 엄마를 따뜻하게 말씀, 아빠 차에 따뜻, 봉고차에 따뜻하게 태워드리고 아빠한테 잘 부탁한다고 이렇게 말씀드린 다음에 아빠가 출발하시려고 내가 이렇게 인사하니까 아빠는 이렇게 인사를 받아주고 가셨네. 어, 엄마께서도 참, 나 상민이가 엄마한테는 버팀목이 돼줘야 한다고 하셨으면서 나 상민이가 이런 것도 모르면 뭐야. 엄마는 똑똑한 아들을 둔 거야 마찬가지야. 내가 가끔씩 겉으로는 엄마랑 말을 한, 음, 말 하나는 줄어들어서도 마음속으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걸 내가 확실하고, 겉으로는 그렇게 보이겠지만 보이, 엄마 눈에는 그렇게 보이는 거겠지. 나 상민이는 그런 이런 아들이 아니라고요, 엄마. 그리고 엄마가 오늘, 오늘도 유언제를 못 샀다 해가지고 겨우 유언제, 유언제도 나 상민이가 해결해 놨으니까 됐지. 엄마, 엄마께서도 그랬잖아. 나 상민이는 엄마에겐 버팀목 끊기나 다름없다면서. 내가 이런 것도 못 기억할 줄 아셨어? 이 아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아시면서도. 음, 아, 나 상민이는 드디어 엄마를 배웅해드리고 드디어 이렇게 장도 봐와서 이렇게 오늘 난 이렇게 빨래도 불려놓, 끝내놓고 이렇게 난 이렇게 먹방을 찍게 됐네. 아니, 엄마도 참. 나 상민이가 버팀목이 돼줘야 한다고 해서 이 아들이 그런 것도 몰라줄 줄 알았어? 나 상민이가 이래도 얼마나 천재인데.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저녁 시간에 이렇게 되어 오늘은 이렇게 오늘도 난 김치컵라면에 딱 한 개 소주로 참이슬을 사왔어. 여기다 이렇게 우유도 추가해놨고. 엄마도 그러셨으면서 나 상민이는 엄마에게 버팀목이나 다름없다고 하셔놓고 저렇게 다, 다들 말씀하면 안 되지. 나 상민이가 이런 거 똑똑하잖아. 똑똑해서 이런 것도 잘 기억하는데. 아니, 엄마도 나 상민이 똑똑한 거 아시면서도 저러셔? 그래가 비록 오늘 엄마가 좀 멀리 갔다 와서 용돈, 용돈을 늦게 받게 된 거구나. 그러니까 그래도 뭐 받긴 받은 거니까 됐어. 비록 어제도 나는 아니 어제 나 내가 도시락 놓을 때도 이렇게 이렇게 오늘 이게 라면 넣듯이 놔둬야 되는데 내가 좀 마음이 성급하다 보니까 도시락을 엎질렀던 걸 실수를 했던 게 아닌가 싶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먹 이게 먹을 먹는 메뉴도 이렇게 차분하게 둬야 그만큼 흘릴 일도 없다는 거잖아. 침착함도 있어야 되고. 어디 어제처럼 조심 마셔볼까? 진짜 끼끼 왔네? 그래도 오늘 뭐 그나마 내가 다행히도 소리 오늘 다행히 깨깨깨깨 지를 일 없었네. 이제 엄마가 왜 나한테 술을 패, 술을 많이 그 술 좀 자제하라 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내가 웬만하면 이렇게 저녁 시간보다 난 아침에서 점심 사이에 그 먹방을 많이 찍었다 보니까 그게 엄마한테는 상처가 나, 상처가 남았나 보지. 근데 오늘은 봐봐, 지금 좀 아까 우리 엄마 배웅도 해드리고 그리고 장도 봐와서 이렇게 좀 봐, 유언대로 좀 빨래 다 해놓고 이제 내가 할 일 끝났으니까 그냥 이거 자유롭게 먹고 난 푹 쉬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
그 엄마가 주문해준 저 여드름 연고가 진짜 효과가 있네. 덕분에 이거 봐. 엄마가 이렇게 우리 어, 엄마께서 이렇게 한 번씩 발라주셔도 이거 봐. 시간 지나서도 이렇게 꼼꼼하게 발라주시다 보니까 나 상민이가 다행히도 이게 몸이 근질근질한 거가 아니었, 가렵거나 그런 게 아니었네. 난 결국 저 빨간 바지마저 빨고 말았네. 아까 여기 소변 이 자국이 묻어 있었을 거 아니야. 난 결국 저 빨간 바지를 빨고 난 결국 미리 빨아놨던 이 주황 바지를 갈아입었네. 가-, 다행히도 저 세 벌의 옷, 저 두 벌의 유니폼과 이, 이 여-, 갈색 바탕 얼룩 스톤코에서는 다행히도 유원장이 수수수 나가가지고 다행히 빨 필요가 없었네. 저 분홍 바탕에 남색 스톤 것도 향이 사라져버렸었잖아. 엄마께서 참, 나 상민이는 엄마한테도 버팀목이나 다름없다면서. 그나마 다행히도 오늘 나 상민이가 그 용돈 늦게 받은 게 좀 아쉽긴 했었지만 그래도 뭐 엄마한테 그 이런 일로 싸우고 등등 하지 않았잖아. 그래도 소리 막 깨깨깨깨 지를 필요도 없었고.
재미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환영.
그리고 아까는 엄마 덕분에 엄마는 저 냉장고에 남아있던 그 삼겹살을 이렇게 좀 이렇게 남은 삼겹살 구워주셔서
I am fun.
간다. 좋아서 그래.
밥도 주시고, 그리고 계란 후라이도 이렇게 두 개 정도 해주고 가지고 그냥 저 황금양까지 이렇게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먹게 해줬으니까 이게 오늘 점심시간 메뉴였네. 그 엄마가 해주셨던 고 삼겹살에 밥 그리고 계란 후라이, 이게 점심 메뉴였는 거네. 이게 오늘 저녁 메뉴가 됐네. 그래서. 어디 마셔볼까? 엄마께서도 그러셨잖아. 나 상민이도 버팀목과 다름없는 아들이라며. 그리고 엄마 보호해야 되는 것도 사실이라면서.
음, 음. 난 이렇게 드디어 엄마와 함께 잠깐 나가서 엄마 배웅해드리고 아빠 차, 아빠께서 이렇게 봉고차 운전해서 출발할 예정, 예정할 무렵 출발하실 예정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인사 한번 하려, 해드려서 아빠는 이렇게 인사를 받아주고 또 다시 출발했다는 거네. 그래서 나는 저 마트에 가서 유언제도 해결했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씨유에서 요거 뭐 참이슬, 우유, 그리고 라면 다, 다 해결했으니까 오늘 나 상민이가 해결한 건 걱정 끝. 엄마께서도 그러셨잖아. 나 상민이는 버팀목과 같은 아들이라면서. 아니, 엄마가 저렇게 멀리 갔다 왔는데 피곤할 거 아니야. 근데 잘못하다 내가 이렇게 배웅 같은 것도 해주자면, 이거, 이거 엄마 안 도와주면, 그 잘못하면 엄마 사고 나서, 어, 엄마 저 길가에 만약 쓰러져가지고 병원 실려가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리고 나 상민이는 엄마의 버팀목이라며. 비록 오늘 그 용돈 받은 시간이, 받았던 시간이 늦춰졌을 뿐이지. 그게 받긴 받았으니까 된 거지. 늦춰진 것 뿐이지. 어디 마셔볼까? 그러니까 오늘 아침 시간에 나는 저 된장라면 하나 남은 거 마저 끓여 먹고, 그 다음에 쉬다가 시간 지나서 엄마가 도착하셔가지고 엄마한테 이렇게 딱 용돈을 받아서 이렇게 놔뒀다가 엄마 배웅, 그 엄마 회사 가실 무렵에 엄마 이렇게 배웅시켜드리고, 난 이렇게 장도 보고 와서 이렇게 지금 빨래도 끝냈지.
좋았어. 이 기나 수납을 잘 연주해봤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캐논 연주곡이라고 써봐.
그리고 지금
캐논 연주곡 라고 써서
먹는, 지금 그, 그래서 빨래도 다 끝내놓은 상태라 먹기만, 먹고 나서 쉬기만 하면 끝이잖아.
내가 그러면은 이 캐논 연주곡을 직접 내가 한번 해보자.
그냥 다 좋아서 그래. 인스타그램.
재미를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모두 환영.
아니, 광고가 자꾸 나와.
I am fun into the dungeon.
음. 그리고 엄마도 그러셨잖아. 나 상민이는 버팀목과 다름없다면서. 그, 그래도 어제는 내가 좀 속상해, 아니, 어제 내가 좀 충격을 받아서 어제 좀 약간 소리 좀 깨깨깨깨 지르긴 했었는데 오늘 다행히도 소리가 막 깨깨깨깨 지를 일도 없었네. 상처도 받지 않으니까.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저녁 시간에 오늘도 난 이렇게 김치컵라면에다가 참이슬을 먹고 있어. 어디 마셔볼까? 진짜 깨깨거렸네? 정말 다행히 아무리 이렇게 먹어도 막 캑캑거리지 않는 거 보면은 나 상민이 이제 소주도 어느 정도 완벽히 챔피언이 된 것 같아. 덕분에 요즘 나 술을 이렇게 조금씩 먹어도 막 캑캑거리는 적 없잖아. 그리고 엄마도 그러셨잖아. 나는 엄마한테는 버팀목이나 다름없다며. 아니, 엄마가 그랬잖아. 엄마도 나 상민이는 엄마한테는 하나뿐인 버팀목이라며. 그러면서 뭐 그리고 엄마 배웅해주는 거 이것도 나 상민이한테는 지금 중요한 거 아니야? 지금 이건 입장에서 나 상민이한테는 얼마나 이게 좋은 일이 됐겠어. 엄마한테도 그렇고. 엄마가 그랬자, 엄마도 그러셨잖아. 나 상민이는 엄마에게 버팀목이나 다름없다면서. 내가 이런 것도 모르면 내가 뭐가 되겠어. 야, 아, 나 상민이는 오늘 저녁 시간에 먹방을 찍게 됐네. 그러니까 만약에 아침 시간에도, 아침에 점심에 이렇게 먹어도 술 먹는 게 엄마, 엄마한테도 들키지만 않으면 용돈 받는 건 오케이가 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엄마한테는 걸렸던 건 딱 한 번밖에 안 건, 그 엄마한테 한 번 걸려가지고 그래갖고 용돈이 빠이빠이가 됐던 거잖아. 그런 애 더 이상 생기면 안 되잖아. 그리고 어차피 엄마는 지금 회사 출근해서 지금 아빠 차 타갖고 지금 이제 회사 출근한 상태니까 지금 남아있는 것도 나밖에 없잖아. 역시 술은 이렇게 혼자 있을 때 먹는 거가 정답이야. 어디 마셔볼까? 진짜 깔끔했네? 하, 이렇게 엄마를 이제 배웅을 해드렸네. 응? 그러고 보니까 나 지금 머리카락 길이가 다시 이렇게 다른 거면 이때랑도 똑같네? 여기 사진 속하고 다시 똑같은 스타일이 됐어. 색도 봐. 색도 좀 차이가 있어. 이거 봐. 색도 좀 똑같고. 그러니까 앞으로 나 상민이도 다시 생각해보면 도시락 같은 거 데워서 먹을 때도 이거 봐. 이렇게 침착하게 두면, 둬서 먹으면 흘릴 일도 없다는 걸 내가 알았는데 어제는 내가 좀 마음이 성급했던 건가 봐. 그래가지고 실수가 나서 도시락을 못 먹게 했다는 거. 정말 그러네. 길이는 진짜 이게 사진 속하고 똑같은 길이가 됐어. 나 상민이 머리 길이가. 색도 딱 이 정도 수준이네. 색도. 색깔도 똑같아졌고. 엄마도 그러셨잖아. 엄마한테 나 상민이는 버팀목과 다름없는 그런, 그런 보호자 아들이라며. 내가 이런 것도 모르면은 엄마를 지켜줄 아들이 누가 있겠어. 없잖아. 지금, 지금 집에 남아있는 아들이라고는 나밖에 없잖아. 요즘 우리 상진이도 바쁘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나 상민이 집, 지금 집을 지키고 있으니까 집에서는 이게 혼자 있을 땐 집 지킴이가 되는 거잖아. 그리고 엄마랑 장윤 아빠한테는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버팀목이 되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잘 도와드리는 거.
그러네. 길이는 여기 사진 속과 진짜 똑같은 길이가 됐어. 어디 마셔볼까? 진짜 키키꾸랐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우리 엄마가 지금 회사를 출근해서 지금 자리를 비운 다음에 아까 우리 엄마가 다행히 다행히 그래도 용돈을 잘 주, 주셨겠네. 그래도 그러니까 그 엄마가 좀 멀리 갔다 온 모양, 음, 음, 엄마가 좀 멀리 갔다 온 신 거라서 그 용돈 받은 시간이 늦어졌던 것 뿐이지. 그래 받긴 했으니까 받은 것만으로 난 끝이니까 뭐. 어쨌든 나 상민이 입장에서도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만약 술을 먹을 먹게 되면 이렇게 엄마가 자리 비웠을 때나 그리고 나 혼자 있을 때는 이렇게 먹어도 상관없는데 엄마가 계실 때는 조금 더 조, 이게 목소리 조절도 해, 해가면서 먹으면 안 걸리니까 걱정 끝나는 거지. 드디어 나 상민이는 엄마를 이렇게 배웅해드리고 드디어 장까지 봐와 장도 봐온 데다 이렇게 빨래까지 끝내놓은 상태라서 이제 나 상민이는 마음 편안하게 쉬기만 하면 끝나는 거네. 아, 그나저나 육 단지 씨유는 그, 그 저 리모델링 공사하기 전까지는 처음처럼도 나왔었는데 왜 이, 요즘 다시 안 나오는 건가 몰라. 어쨌건 엄마도 어제 배웅해드리고 이렇게 돌아온 거니, 장봐서 돌아온 거니까 뭐. 그리고 빨래 이런 것도 내가 다 끝내놓은 입장이었으니까 이것도 걱정 끝. 어디 마셔볼까? 정말 킥킥거렸네?
그러네. 나 상민이 머리 길이가 이게 사진 속하고 완전 똑같아졌어. 머리카락 길이가, 머리 길이가 이게 똑같아졌어, 진짜. 어쨌든 엄마도 배웅해드리고 장도 봐서 다 해결해놨고, 그래서 덕분에 빨래도 끝냈고, 야, 상민이는 자유롭게 쉬기만 하면 끝나네. 어, 어제도 이 스톤코 차림이었는데 오늘도 똑같아. 엄마가 그래, 엄마도 그러셨잖아. 나 상민이는 버팀목이나 마찬가지라며. 어머어머. 드디어 오늘도 참이슬 먼저 끝났네. 김치컵라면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 참이슬애가 먼저 끝났다니. 이건 나 상민이 입장에서도 정말 대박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이제 다 먹은 한, 또 한 개 참이슬병은 남겨놨, 놀라다가 저 남겨놨다가 뭐 우유 먹고 내일 우유 먹고도 버리던지 이렇게 해결하면 되니까 걱정 끝나는 거지. 드디어 이 참이슬이 모두 끝났어. 몇 방울 좀 남아있는 거, 몇 방울까지 이렇게 마지막 몇 방울 남은 것까지 이렇게 깨끗이 비우고, 이렇게 여기다 우유를 추가하면 끝. 어쨌거나 이제 내가 걱정할 건 없네 이제. 이거 역시도 나 상민이 사진 끝나면 다시 희원이 누나 사진으로 시작되는 거구만. 드디어 이렇게 우유를 채웠네. 저 빈, 저 빈 참이슬병도 언젠간 내일 쓰다가 버려야 하잖아. 원래 나 상민이가 술만 먹고 버리는 경우는 그런 거의 없잖아. 이왕이면 난 먹을 거면 이런 거, 뭐 우유 등등등등 이런 거 다 먹은 다음에 버리는 성격이야. 또 어떨 때는 술만 먹고 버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 말이야.
그런데 어떻게 어제 오늘 전부 메뉴가 참이슬 메뉴가 다 똑같아. 소주도 어제 참 어제 오늘 참이슬로 똑같고, 라면도 육, 그 김치컵라면으로 똑같고, 그리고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이거 봐, 옷차림도 똑같고, 달라진 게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네. 이걸로 과연 내가 상민, 나 상민이가 해결할 수 있는 음료가 뭐가 있을까? 천삼, 천삼백 원밖에 안 되는데. 아, 맞아. 그 주시쿨. 주시쿨을 해결하면 되겠구나. 난 역시 천재. 무슨 소리지? 어디 마셔볼까? 아, 마지막에 좀 넘쳐나네. 진짜 킥킥거렸네? 아, 이 참이슬 자식 또 넘쳤어? 아, 씨, 그래도 몇, 몇 방울밖에 안 튄 거, 안 넘친 거밖에 빼면 그나마 몇 방울밖에 안 넘친 거니까 다행인 거지 뭐 이거는. 이, 뭐, 뭐 그래도 몇 방울 튄 거밖에 없으니까 뭐. 비록 우유값이 좀 올라가지고 이걸로는 우유는 사기가 좀 힘들 것 같네. 그래도 하나 주시쿨이라면 아마 살 수 있지 않을까 싶어.